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메뉴 꽃게찜, 빨간 양념, 콩나물 넣고, 에? 아삭, 에? 무침, 찜용, 에? 그리고 미나리, 어, 파, 파 반, 반 개, 그 생강 술래, 생강 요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마늘도 음, 다졌을 때 두 숟가락 정도 나올 양, 요 정도. 자, 꽃게는 제가 오늘 낮에 오후에 소래 가가지고 살아 움직이죠. 이거 봐. 보고 있나? 지들끼리 싸우다가 좀 이제 좀 마트에 갔어요. 움직이긴 하는데 날개 잘라먹고 이래 이래. 얘가 제일 쌩쌩한 친구, 살아남은 친구. 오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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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네 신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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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들끼리 싸워가지고 다리 다 잘라먹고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못난 놈. 아이고. 이 친구 방송을 안 해. 인사를 하네 이렇게. 야, 인사하고 있는 꽃게. 자, 꽃게 찜용으로다가 손질을 할게요. 자, 가운데 꼭지를 일단 열어서 꺾어줍니다. 이렇게 일단 깍지를. 이거 봐, 알, 알 삐져나오는 거 봐, 알. 여기 벌써 노랗게. 보고 있나? 알? 알이 얼마나 꽉 찼으면 여기 떼자마자 지금 삐져나오려고 막. 자, 딱 잡고요. 다리 딱 잡고. 그렇지. 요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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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소. 아이고, 그냥 알이 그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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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에. 요거, 요거. 자, 알이 손상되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밥도둑이죠. 요, 요거 조금 하나로 밥 한 공기 돼. 자, 그는 좋은 꽃게였습니다. 갔어요, 이미. 이 수캐랑 암캐랑 가격 차이가 두 배 나거든요. 요게 개털입니다, 개털. 요 먹을, 먹, 먹을, 먹을 수도 없는 요, 쓸데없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다 떼버려, 그냥. 떼버리면 요 사이로다가 굉장히 불순물들이 많이 껴있어요. 그럼 여기를 솔로다가 이렇게 씻어내주면 음, 지걱거리지 않고 맛있는 꽃게를 잡술 수가 있죠. 요 쓸데없는 다리들, 요거 어차피 못 먹거든요. 여기, 여기 잘라내버려 그냥 이렇게. 자, 다 탈출했어요, 다리 하나. 설마 지금 살아있니 너? 저 다리는 안 먹을 거예요. 저 다리 저번 하나 먹다가 이빨 깨져갖고 사십만 원 나갔어요. 다리는 어차피 안 먹을 거예요.
어차피 안 먹을 거 빼. 그래갖고 이 다리들을 된장찌개에 넣으면요, 그 깊은 맛이, 아이고. 오케이, 다리는 육수용으로다가 빼놓는 걸로. 꽃게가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거든요? 요거 세 마리, 하나, 둘, 세 마리. 세 마리 요게 일 킬로그램인데 이만 오천 원. 숙회는 만 오천 원. 로제 파스타에도 이걸로다가 소스를 끓이면은 기가 막히거든요, 맛이. 그래갖고 암키가 비싼 이유가 그건데, 내장이랑 알이 풍부해서. 자, 꽃게 손질 이렇게 얼추 마무리가 됐고요. 자, 꽃게를 뚜껑 쪽부터 밑바닥에 깔아주기 시작을 합니다. 깔아주고 덩어리 위에다 올려. 그냥 걸쳐 얹어. 알이 위쪽으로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국물에 물에 빠져버리니까. 자, 콩나물은 떼는 게 좋아. 이게 콩 쪽에서 콩나물의 향이 너무 세게 나기 때문에 콩을 웬만하면 떼주시는 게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어, 비싼 꽃게의 향을, 어, 망치지 않는 길이니까. 자, 이제 살살 끝이 보여. 엄청난 속도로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콩나물 공장을, 공장을 차려도 되겠어. 이 속도라면 공장에서 물, 물량을 댈 수 있을 만한 속도예요. 손이 안 보이죠, 지금? 손이 한 개도 안 보여, 지금. 콩나물 대가리가 지금 슉슉슉슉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엄청 빨라, 지금. 자, 오케이. 이 정도면 콩나물 준비 완료됐고요. 자, 미나리는 얼마나 쓸 것인가? 자, 끝에 약간 좀 시들시들한 듯 보이는 요 친구들 싹 날려주고 요만큼만 넣읍시다. 너무 많이 넣으면 향이 세서. 그래, 요렇게 콩나물 미나리 준비가 됐고요. 오케이, 다운! 자, 요, 요 청양고추, 청양고추 하나를 폭풍, 폭풍 슬라이스. 그 다음 마늘. 자, 꽃게는 살짝 쪄든 상태에 물은 조금만 했죠? 자, 마늘 다져줍니다. 마늘 넣어주고요. 청양고추는 그냥 위에다 뿌려버릴 거니까 굳이 양념을 넣지 않을게요. 아, 생강술을 미리 뽑아놨어야 되는데. 자, 생강은 못생겼으니까 이쁘게 깎은 다음에 쓸게요.
요래. 자, 생강 삭삭삭삭삭삭삭 건져낼 수 있게끔 칼집만 넣은 거예요. 썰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미림 한번 넣고 한 세 숟가락 정도 들어갔어요. 조물조물. 요래. 어우, 생강 냄새가 벌써 지금 여기 안에 엄청나. 어마어마해. 요건 살짝 매우니까 한 네 개만 먹을까? 하나, 둘, 세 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엄청난데? 자, 설탕도 살짝만 넣어줄게요. 흑설탕 당도가 일반 흰설탕보다 많으니까 반 정도만 딱 넣어주고요. 간장 두 숟갈가량. 하나, 두 개 정도. 여기다가 생강술, 미림이죠. 미림, 생강 미림. 파도 약간 어우러질 수 있게 그냥 다져버립시다. 뭔가 그냥 어, 따로 하려고 그랬는데, 자, 중국 요리에 들어가는 스타일로다가 그냥 사 등분 해서요. 양념장에 그냥 같이 넣어버릴게요. 요래 양념장에 넣을게요. 자, 양념장을 만들었는데 살짝, 음! 좋아요. 어우, 매워. 좋아, 좋아. 딱 좋아. 굉장히 맛있어요. 자, 꽃게가 살짝 익은 요 타이밍, 요 타이밍에 양념장을 넣고요. 척척척 그냥 얹어버려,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다가 콩나물이랑 미나리 이렇게 넣어버리고, 아, 미나리 안 잘랐다. 미나리 왜 안 잘랐죠, 저? 요래 청양고추까지. 화이트 와인도 살짝 넣자. 해산물 비린내 제거에는 여기 특효거든요, 이거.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과 요를, 물을 육수 삼아서 요렇게. 자, 콩나물이 약간 익었다 싶을 때까지 그냥 이렇게 그냥, 어? 그냥 계속. 어, 밑에 물이 너무 없는데? 걱정하지 말아야. 소프야.
네, 이제 꽃게를 잘라서 볶, 이제, 이제 버무릴 타이밍이 됐어요. 자, 이제 꽃게를 잘라봅시다. 아이고, 매. 꽃게 알, 알 퍼져 나오는 거 보소. 우메! 자, 뚜껑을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고요. 녹말. 자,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한번 살짝 국물 쪽에 간을 한번 볼게요. 자, 약간의 간이 부족한데, 자, 국물 쪽에다가 살짝 소금 간을 해줄게요. 자, 이 정도면 다 익었거든요. 양념도 잘 스며들었고, 이쯤 되면 여기다가 녹말물을 이 정도 풀어주면 걸쭉해지면서, 자, 뚜껑님들은 잠깐 자리 좀 비켜주시고요. 크, 나온다. 자, 마치 뚜껑을, 와, 뚜껑 묵직한 거 봐. 알 때문에 지금 뚜껑이 묵직해요. 자, 꽃게부터. 좋아! 가서 먹죠. 깨. 다시 한번 비주얼 꽃게찜입니다. 먹어봅시다. 자, 꽃게찜인데요. 에? 꽃게 살 실한. 에? 실한 꽃게. 콩나물도 익었고요. 일단 콩나물을 한번 싹 정리를 해서 한번 입에 털어 넣고. 음!
와, 꽃게가 진짜 달아. 엄청 달아갖고요.